예, 안녕하세요. 어, 하우패스에서 법규 맡고 있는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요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제 법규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 효율적으로 어, 공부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제 강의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강의 계획서에 보시면 어, 여러분들 이제 법규를 맨 앞장에 법규 고득점을 하셔야 되거든요. 고득점. 그래, 법규를 고득점 해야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쉽게 합격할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유는 뭐냐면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중시, 수험생들이 가장 중시하는 게 실무 과목이죠. 이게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이론과 법규 과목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수험생들이 이제 실무가 어렵다 보니까 실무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해요. 근데 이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 비례해야 되는데 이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 비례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무는. 반면에 이제 법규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투자한 만큼 인풋을 하면 아웃풋이 나오는 과목인데, 따라서 성과가 있는 과목인데, 여기에 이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 굉장히 에, 어느 정도까지 이제 참고 견뎌야 할 사막과 같은 기간이 있어요. 이걸 이제 잘 견디면 일정 수준에 올라가시면 절대 안 떨어지는 과목이죠. 근데 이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기가 되게 힘들다. 그래서 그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시려면 여러분들 어떤 방법론을 구사하셔야 되냐면, 뭐 이 차 과목은 다 마찬가지지만 이 차 과목은 예, 이해만 해서는 안 되고 이해를 한 것을 답안지에 출력하셔야 돼요. 답안지 출력. 그걸 답안 작성, 답안 작성이라고 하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하듯이 이해만 해갖고는 안 돼요. 시간 내에 출제자가 요구하는 배점에 맞추어서 그 분량에 맞게 답안을 작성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어, 시험에 합격할 수 있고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실무든 이론이든 법규든 전부 이해와 답안 작성 이런 과정으로 돼 있다. 그리고 답안 작성으로 돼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답안 작성은 다른 말로 이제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어, 평가사 시험을 비롯한 모든 시험이 다 커리가 이러한 바탕 위에서 짜여지는 거죠. 이해와 반복.
그래서 이제 이해 관련해서는 어, 두 번째 장에 보시면 제 단과 강의에서 두 번째 장에 거기 어, 제가 뭐 사진 나와 있고 뭐 제 커리 나와 있는데 제 그, 어, 커리어 나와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 밑에 이제 일정은 암기 플러스 또 암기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제 왼편에 맨 그 박스의 맨 왼편에 보시면 이론과 답안 작성 연습 요 두 단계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론편은 어, 처음에 M 기초 강의라고 해요. 저는 이제 M이 뭐냐면 마스터의 약자이고요. 근데 기초 강의, 기초 강의에서는 우리 법규 과목이 행정법과 보상법규, 즉 개별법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요 행정법과 보상법에 대해서 기본적인 걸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법규는 외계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기 처음에 읽으면 글은 읽지만 이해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히나 자기가 아 나는 예습을 먼저 하고 와야 되겠다 이런 수험생들이 계신데 예습할 필요 없어요. 복습 위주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습을 아무리 해도 무슨 말인지 모른다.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 없이 예습을 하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아, 수험생들 사이에서는 아이 뭐 기초 이런 걸 뭐하러 들어, 아이 빨리 실전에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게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가야 되듯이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 수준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 강의가 이름은 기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중요. 브이아이피지, Very Important Person은 좀 그렇지만, 왜냐하면 기초가 튼튼해야지만 뒤에 게 쉽게 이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초 강의에서부터 누구를 듣느냐에 따라서 아마 법규에 접근하는 게 상당히 달라질 거다. 제가 과감히 말씀드리는 것은 요 기초 강의에서부터 저하고 같이 오시면, 열심히 따라오시면 고득점을 확보하게 된다. 그것은 제가 요 감정평가사 법규 강의가 지금 십칠 년 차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시와 시험과 함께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 강의를 들었던 수많은 수험생들이 고득점을 합격하셨으니까 신뢰하시고 꼭 기초를 저하고 꼭 같이 하시면 아마 남보다 쉽게 빠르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칸에 보시면 맨 끝에 엠 제로가 있죠. 엠 제로.
그래서 엠 제로는 요 기초를 바탕으로 해서 행정법에 집중한 거예요. 행정법. 행정법과 개별법, 보상법규가 있는데 행정법에 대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법규, 행정법이라는 과목, 어, 별도의 법이 있는 게 아니라 팔백여 개의 법령을 이론화시킨 게 행정법인데, 그중에 감정평가 시험과 관련된 행정법 이, 행정법이 토지보상법, 그 다음에 가격공시법, 그 다음에 감정평가법, 줄여서 이런 세 가지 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해하려면 행정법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만 그걸로 쉽게 이해가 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행정법을 권리구제 중심으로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이제 엠 원 강의. 세 번째 칸에 보시면 엠 원 강의는 이제 보상법규, 즉 개별법에 대해서 보상법규, 즉 개별법에 대해서 아까 세 가지 있다고 했었죠. 토지보상법, 가격공시법, 그 다음에 감정평가법. 요것을 법 조문 순서대로 이렇게 가게 돼요. 아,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이론적인 이해가 완성이 되는 것이고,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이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해도 중요하지만 답안 작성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노력이 기울여지셔야 된다. 여기가 사십 퍼센트라면. 그래서 이해를 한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 분이라는 시간 내에 백 점이라는 문제를 출제자의 의도, 즉 배점에 맞춰서 쓰시려면 이 답안 작성 연습이 상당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답안 작성 과정은 다시 이제, 어, 엠 투 배웠던 것을 사례, 단문 연습을 하는데, 특히 이제 사례 중심으로 연습을 하게 돼요. 답안 작성 연습을. 이 연습을 꼭 해야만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하면서 이제 감정평가 기출문제, 감평 기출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기존에 기출문제집이 나와 있지만 저는 일부러 기출문제집을 안 냈는데 기출문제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은 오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저하고 하시면서 아, 이 부분은 잘못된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일정 수준에 올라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는 요게 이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자기 주도, self study, self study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지신 거예요. 이 단계를 그냥 혼자서 한다거나 여러 수험생들이 모여서 뭐 토론한다거나 이런 건 시간 낭비야.
가장 실력 있는 강사한테 들어서 빨리 기초를 갖춘 다음에 자기 스스로 능력을 갖추시는 것이 가장 빠른 합격의 방법이니까 여기 이 수준까지는 여러분들이 꼭 같이 가셔야 된다. 저하고. 특히나 법규는 한 강사분, 한 강사분 이렇게 설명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하고 맞는 강사분 있으면 가급적이면 그분하고 계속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래야만 이 정도까지 가야만 자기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실력이 키워진다. 여기까지는 필수예요. 필수. 저하고 같이 가시면 기초부터 엠 제로, 엠 원, 엠 투까지는 꼭 같이 가셔야지만 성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엠 쓰리가 있는데 엠 쓰리는 브리타 대비해서 어, 판례 중심으로 사례를 내기 때문에 특히 최신 판례 또, 어, 타 시험, 뭐 사법고시 이제 없어졌지만 변호사 시험, 그 다음에 행정 오급 공채 이런 타 시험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법규에 응용해서 내기 때문에 이게 브리타 대비한 강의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필수는 아니고 선택이에요. 자기가 아, 나는 여기 했으니까 나 스스로 하고 싶다 하시면 하시고, 다른 강의 들어보고 싶다 하면 다른 강의 들어보시고. 그래서 엠 쓰리는 이제 브리타 대비용으로 최신 판례 등을 해야 된다. 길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뭐 어느 강의나 엠 포에서는 최종 정리를 하는 거죠. 최종 정리, 파이널. 파이널은 뭐 스터디 등에서 연습을 하게 되시지만 이 파이널을 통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찝어드리는 가장 유력한 문제를 한 백 점 문제를 한 사 회 정도, 아, 팔 회 정도, 죄송해요. 팔 회 정도 써보시면 된다. 그래서 아, 이걸 써보시고 가시면 자신감이 확 붙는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제 강의 소개는 그 다음 오른편 페이지에 보시면 이 강의의 목표는 뭐냐. 일 번에 이제 시간이, 여러분들은 시간을, 어, 평생 동안 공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제한된 일 년이라는 시간 내에 합격이라는 결과물을 도출해야 되는데, 어, 모든 수험생들은 다 시간의 누수가 있는데 그 중에 시간의 누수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양가로 일 번에, 어, 행정법에 에, 이해가 좀 약하다. 그래서 고시 행정법을 듣게 되는데 그거는 비효율적이다. 양가로 이 번에 감평에서는 요 개별법, 다시 말하면 요 세 가지 법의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데 특히 토지보상법 그런 것을 행정법에 연결시켜서 이해를 해야 된다. 이해를 해야만 되는데 그것만 또 별도로 보면 또 행정법이 약해지고, 그래서 이번에 제 순환 과정은 양가로 일 번의 목표가 십이월까지, 십이월까지 법규를 수준급에 올려놓자. 요 셀프 스터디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원래는 목표가 십이월까지 올리는 게 목표예요. 근데 십이월까지 안 되면 이월까지라도 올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수월하게 남보다 한 발 앞서서 수준에 올려놓고 스스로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으신 거예요. 이거 명심하셔야 돼. 그 다음에 양가로 이 번은 어, 시간의 누수를 줄인 감평에 딱 맞춘 강의다 라는 뜻이고요. 양가로 삼 번에 역시 행정법에 맞춰서 개별법을 정리한다. 양가로 사 번은 제 강의를 이제 효율적으로 활용하시려면 여기가 이제 단과, 주중에 단과를 듣죠. 그럼 주중에 이제 단과를 들으셨으면 이 공부한 걸 주말 스터디에서, 토요 스터디에서 제가 문제를 내기 때문에 마치 실제 시험을 보듯이, 실제 시험도 그렇잖아요. 공부하신 다음에 시험장에 가서 써내는 것이니까 실제 스터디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시면 주중에 예습, 그 다음에 복습 일 회독, 이 회독, 그 다음에 스터디 삼 회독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뭐 복습만 하신다고 하면 어, 강의 듣고 일 회독, 그 다음에 복습하시고 이 회독, 스터디 삼 회독. 그래서 저 최소 이 회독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시간의 낭비를 줄이는 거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페이지의 로마자 삼 번은 세부 일정, 즉 기초 입문 강의 세부 일정이 있는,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너무 뭐 예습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오시면 돼요. 오시면 복습 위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편 페이지의 로마자 사 번에 관련 스터디 강의, 즉 여기 주말 스터디 강의가 있는데 이 주말 스터디 강의의 법규 과목에 있어서는 주말 스터디 강의가 이제 시월, 십이월에 일 기, 일월, 삼월에 이 기, 삼월, 사월에 삼 기, 오월, 유월에 사 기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그 목표가 뭐냐면 두 번째 칸에 일 기에 있어서는 사십 점 꽈락을 넘어야 된다. 그래서 꽈락을 넘으려면 A급을 확실히 해놔야 된다. 특히 행정법과, 행정법과 관련된 주요 권리구제 쟁점을 정확히 이해해야 된다. 두 번째 오른편의 이 기의 경우에는 사십팔 점대가 합격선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돌파하려면 B급까지, 특히 이제 개별법과 관련된 B급 판례를 좀 정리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오른편에 삼 기에 보시면, 삼 기에 보시면 오십삼 점 정도가 고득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고득점을 돌파해서 미리 한 발 앞서 정리한다. 그래서 삼월, 사월에 끝낸다. 나는 삼월, 사월에 끝낸다. 남보다 한 발 앞서 정리한다. 거기서 안 되면 사 기에 오십오 점 이상 고득점으로 굳히게 한다. 굳히게 한다. 파이널 반복 정리한다. 가급적이면 어, 여러분들이 삼월, 사월 또는 오월까지 끝내려는 좀 생각을 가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나중에 파이널을 할 때 항상 또 내가 의도한 대로 되지 않거든요. 이 시험 준비라는 게. 그래서 의도한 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이제 소개는 말씀드렸고요. 요 과정 관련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릴 점은 여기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해해도 답안지에 시간 내에 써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중요한 게 답안 작성인데 답안 작성은 시간 내에 써야 되는 것이니까 이게 문제를 보자마자 쟁점 파악하고 내용이 팍 떠올라야 돼. Pop-up. Pop-up이 된다는 것은 팝업이 되려면, 되려면 무수한 반복이 있어야 돼요. 무수한 반복이. 그래서 반복, 반복, 또 반복하는 게 이 차 시험, 일 차 시험을 비롯한 이 차 시험, 이 수험에서의 핵심이에요. 제가 이제 하나의 사례로 말씀드리려면 팝업, 팝이 되려면 이게 단기 기억 장치에서 장기 기억 장치로 옮겨가야 되는데, 우리 실생활의 사례로 말씀을 드린다면 갑이라는 사람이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뭐 A 어, 동으로 이사를 갔다. 근데 A동에, A동에 살다가 뭐 B동으로 이사 갔다. B라는 지역으로 이사 갔는데 처음에는 이 지역이 낯설잖아요. 낯설어서 자기 집을 찾아가려도 한참 걸린다 이 말이에요. 근데 매일매일 반복 횟수가 많을수록, 많을수록, 반복 횟수가 많을수록, 매일매일 하니까 반복 간격이 짧을수록, 짧을수록 눈 감고도 찾아갈 수 있다. 눈 감고도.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제 경험이 있을 텐데 술을 아무리 먹어도 정신을 거의 잃은 상태라도 나중에 깨어보면 집이더라. 그 이유가 뭐냐. 이 단기 기억 장치에서 장기 기억 장치로 옮겨갔기 때문이다. 즉 팝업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 방법은 반복 횟수가 많게, 반복 텀이 짧게, 결국은 반복이 중요하다. 반복. 잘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우 나 이거 지겨워. 수험의 본질은 반복이고요. 반복은 지겹죠. 반복은 지겹지만 그걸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재미가 있어지고, 내가 알면 재미가 있고, 재미가 있으면 점수가 잘 나오고, 상승 효과가 있으니까 이 반복에 대해서 염두에 두시고 아 열심히 계속 반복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기초 강의에서 만나 뵙고 어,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